사랑하는 열린 성도 여러분, 제가 여러분들 교회에서 머리에 손 얹고 한 분 한 분 축복 기도를 드려야 맞지만, 부득이 여러분 각자 가정에서 다섯 시 일어나셔서 새벽 기도회 하시고, 특별히 이 시간 제가 찬송 한 장 같이 부르도록 알려드리고 또 본문을 말씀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각 가정에서 이 찬송 부르시고 본문을 읽으시고, 그리고 제가 전하고자 하는 멘트를 잠깐 드릴 테니까 이렇게 하신 다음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삼월 한 달 축복하심을 믿고 감사해서 감사의 물을 따로 준비해 드리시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같이 부를 찬송은 백구십일 장 내가 매일 기쁘게 이 찬송을 부르려고 합니다. 여러분들 주님 가르친 기도 하신 다음에 찬송가 백구십일 장을 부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말씀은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부터 구 절 말씀까지 말씀을 읽으려고 합니다. 사실 이 말씀은 차례로 이제 그간 제가 매일 여러분들은 각 집에서 새벽기도 하셨지만 저는 매일같이 새벽에 와서 교회에서 혼자 기도하며 여러분들 각 가정, 셀 리더들을 비롯해서 여러분 각 가정, 각 자녀들에 이르기까지 제가 이름을 부르며 축복 기도하고 간절히 기도해 왔습니다. 마태복음 십삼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읽으시고, 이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 보면 내용이 밭이 네 종류가 있는데, 그 중에 첫째는 길가 밭이 있고, 둘째는 돌짝밭이 있고, 셋째는 가시덤불 밭이 있습니다. 근데 마지막에는 좋은 밭이 있습니다. 좋은 땅에 떨어지는. 그래서 팔 절에 보시면 더러운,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백 배, 어떤 것은 육십 배, 어떤 것은 삼십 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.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말씀하셨습니다. 여러분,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온 나라가 경제적으로 위축되고 또 행동도 위축되고 걱정이 많지 않습니까? 여러분, 오늘 이 말씀 붙들고 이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우리 믿는 성도에게 백 배의 복을 주실 걸 믿고, 여러분 두려워하거나 염려하거나 위축되지 마시고 이 말씀 붙들고 한 달간 믿음으로 백 배의 복을 받는 여러분 꼭 되시기를 바랍니다.
여러분, 제가 이제 교회에서 여러분 머리에 손 얹고 간절히 축복할 때 제 축복의 내용이 뭐겠습니까? 하나님, 만복의 근원 되신 전능하신 하나님, 사랑하는 장로님, 사랑하는 권사님, 사랑하는 집사님, 제가 여러분의 이름을 부르면서 머리에 손 얹고 하나님 오늘 말씀처럼 좋은 밭에 떨어진 믿음 되셔서 백 배 복을 받게 해달라고. 삼월달이 경제적으로 위축되는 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을 경험하는 놀라운 하나님 임재와 축복을 받는 달이 되기를 이렇게 제가 축복기도 할 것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 들으면서 목사가 여러분 머리에 직접 손을 얹고 이렇게 축복기도 하신다는 마음으로 여러분 각자 오른손으로 여러분 머리에 손을 얹으시고, 하나님, 이번 달 삼월달 하나님이 경제적인 위축되지 않게 하시고 백 배의 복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믿습니다. 이렇게 스스로 목사가 여러분 손에 얹은 것으로 믿고 그렇게 축복 기도하시고 또 여러분 준비한 감사예물도 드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. 주님 축복하실 줄 믿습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이제는 교회 머리가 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무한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감동하시고 교통하심이 삼월 첫날 백배 축복하시는 축복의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 삼월달 결단코 움츠리지 않고 넘치고 풍성케 하시는 축복에 살아는 종들, 축복의 믿음의 종들이 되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. 아멘.